그토록 기다렸던 강동주가 드디어 우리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즌2에서 공중보건의로 군복무를 하는 설정으로만 언급되었던 강동주는 시즌3 후반부에 특별 출연을 하게 되며 이번 주 13회부터 본격적으로 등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강동주는 알려진 대로 정식 출연이 아닌 특별 출연이기 때문에 시즌3에서 엄청난 분량을 가져가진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강동주는 짧은 시간 동안에 외상센터를 지켜내는 중요한 일을 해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먼저 강동주는 라에서 귀국 직후 돌담병원이 아닌 어느 호텔의 세미나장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선 차진만을 외상센터에서 쫓아낸 박민국이 고경숙 도의원을 만나고 있었는데요. 고경숙은 외상센터 예산 배정의 무사 통과를 언급하는 박민국에게 예산은 공정한 절차에 의해 심의하고 결정될 것이라며 기존에 도와주겠다는 입장을 번복합니다. 고경숙의 낚시질에 제대로 넘어간 박민국은 외상센터 수장인 차진만만 잃게 된 채 예산 심의를 준비하게 된 상황이죠. 그리고 그들의 대화를 강동주가 뒤에서 전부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라에서 막 귀국한 강동주가 일부러 이곳을 찾아올 이유는 없었겠죠? 즉, 이 상황은 김사부가 한국에 귀국하는 강동주에게 사전에 연락해서 박민국과 고경숙이 만나는 상황을 미리 확인하도록 오더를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대화를 들은 강동주가 미리 김사부에게 상황 설명을 했기 때문에 박민국이 병원에 복귀했을 때 김사부는 이미 고경숙의 전면전 예고를 다 알고 있었던 것이죠. 여기서 강동주의 중요한 역할이 예상되는데요. 13회 예고편에서 강동주는 외상센터의 센터장 직을 맡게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즉, 강동주가 센터장으로서 외상센터 예산 확보의 선봉에 서게 된다는 말인데요. 강동주는 예산 심의를 완벽히 준비하고 또 고경숙 설득에 앞장서며 기어코 외상센터 예산을 받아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강동주와 고경숙은 커다란 공통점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병원에서 수술 순서가 밀리며 가족을 잃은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고경숙은 자신의 고등학생 아들을 잃었고 강동주는 VIP 수술로 인해 순서가 밀리며 자신의 아버지를 잃었습니다. 이러한 공통점을 바탕으로 강동주는 고경숙을 좀 더 이해하고 또 그녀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건네면서 고경숙과의 갈등을 해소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11회 방송에서 고경숙은 재판장에서 만난 차진만에게 진심 어린 사과 한마디가 그렇게 어렵냐고 물었고, 차진만은 도의적인 사과를 하는 순간 우리를 가해자로 낙인 찍을 거라면서 사과할 생각이 없다는 걸 분명히 했었죠. 여기서 고경숙이 진심 어린 사과를 언급한 걸로 볼 때 그녀는 다른 것 없이 자신의 아들을 잃은 아픔을 같이 슬퍼해주며 또 그에 대해 병원 대표자의 따뜻한 위로의 말을 듣기를 원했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김사부는 고경숙이 겪은 아픔을 가장 잘 알고 있을 강동주를 다시 불러와서 센터장 자리에 앉혔고, 진심 어린 사과 한마디를 원하는 고경숙에게 강동주가 정말 진심으로 다가가며 그녀의 굳은 마음이 조금씩 풀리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것이 바로 김사부가 차진만의 대체자로 강동주를 선택한 이유가 되겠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